좋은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출발선은 다르다고들 말합니다. 그러나 출발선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도착점이지요. 출발선은 내가 정할 수 없지만 도착점은 내가 정할 수 있다는 것이 다산의 철학입니다. 다산 정약용은 조선 후기의 실학자로서 오백여 권에 이르는 방대한 저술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다산이 아닌 인간 정약용은 순탄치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십팔 년 동안 유배되었고 아홉 명의 자녀 중 여섯 명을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참 고달픈 삶이었을 것입니다. 순탄치 않았던 다산의 삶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답답하고 힘들 때, 막막하고 어두울 때는 누구에게나 한 번쯤 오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 그런 날들의 당신에게 다산의 지혜가 위로가 될 것입니다. 삶이 얼굴로 드러나는 순간, 사연은 눈빛으로 담기고 세월은 주름으로 새겨진다. 얼굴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이 얼굴로 드러나는 것이다. 대개 익힌 것이 오랠수록 성품도 이에 따라 변한다. 속으로 마음을 쏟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 얼굴도 변하는 것이다. 의심의 끝. 의심의 끝에서 발견하는 것은 결국 의심하는 나 자신이다. 의심하는 나를 극복하지 못하면 평생을 의심 속에 살아야 한다. 도끼를 잃어버리니 이웃집 아이가 의심스러웠다. 도끼를 찾은 다음 이웃집 아이를 보니 도끼를 훔친 아이 같지 않아 보였다. 낮은 목소리로 분노하는 것, 성을 내는 것은 쉽다. 참고 넘기는 것도 어렵지 않다. 낮은 목소리로 분노하는 것이 가장 어렵다. 어른의 분노란 낮은 목소리에 단 한마디를 담아 태어나는 것이다. 시공주조차 꼴을 갖췄는데 사람으로서 예의를 갖추지 않는 이가 있다. 인간으로 태어나 예의도 모르는데 여태 죽지 않고 뭘 하는가. 기적을 이루는 법. 기적은 힘차게 내디딘 첫걸음에서 시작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내디딘 마지막 걸음에서 완성된다. 한삼태기에 흙을 더 붓지 않아 산을 못 만든 것도 내가 그만두는 것이다. 한삼태기에 흙을 부어 평지에서 시작하는 것도 내가 나아가는 것이다. 잃어버린 것.
군자는 바른 성정을 회복함으로써 뜻을 조화롭게 하고 좋은 무리를 따라서 그 행실을 이룬다. 사람들은 잃어버린 나를 찾아 길을 떠나지만 왜 자신을 잃어버렸는지는 되돌아보지 않는다. 세상을 지키는 영웅. 세상을 지키는 존재는 특별한 소수가 아니라 자신의 자리에서 소중히 일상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다. 작은 일을 소홀히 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속이지 않으며 실패했을 때도 포기하지 않는 이들이 진정한 영웅이다. 어른의 모습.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하지만 한치의 어긋남도 없는 사람. 일상의 삶에서 품격을 갖춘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다. 곧고 반듯하고 위대해서 익히지 않아도 이롭지 않음이 없다는 말은 곧 그 행하는 바를 의심하지 않는 것이다. 부지런함은 삶의 격을 높이는 것은 지위나 신분이 아니라 부지런함이다. 어찌하면 뭉툭한 것을 뚫을 수 있는지 묻자 부지런하라 하셨다. 어찌하면 막힌 것을 트이게 하는지 묻자 부지런하라 하셨다. 어찌하면 거친 것을 연마할 수 있는지 묻자 부지런하라 하셨다. 용감한 이란 인간에게 쓸모없는 감정은 없다. 단지 다스리지 못하는 감정이 있을 뿐이다. 어진 이는 근심하지 않고 지혜로운 이는 미혹되지 않고 용감한 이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욕심의 정도. 욕심이 적다면 본래의 마음을 보존하지 못하더라도 잃는 것이 적고, 욕심이 많다면 본래의 마음을 보존하더라도 보존됨이 적다. 더 가고 싶을 때 절제하고 두려울 때 한 걸음 더 나아간다. 탁월함이란 완성이 아니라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다. 다스림의 지혜. 다스림이란 공평무사함이니 스스로를 다스린다는 것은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한다. 배우기를 좋아하면 지혜로움에 가깝고 힘써 행하면 인자함에 가깝고 부끄러움을 알면 용감함에 가깝다. 삶의 가장 큰 걸림돌은 결국 나 자신이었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 천질은 변화하고 그 마음은 지극히 인자하다. 인자함을 이루는 것은 나에게 있으니 그래서 마음은 몸의 주인이 된다. 인간을 만드는 것.
인간을 만드는 것은 태어나면서 얻는 기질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만들어가는 태도다. 어떤 이는 태어나면서부터 알고, 어떤 이는 배워야 알며, 어떤 이는 곤란을 겪어야 알지만 과정은 달라도 그 깨달음은 모두 같다. 공부하며 쌓은 지식은 점점 희미해지지만 공부해 나갔던 자세만큼은 머리가 아닌 몸에 새겨진다. 군자가 도리에 맞게 학문을 깊이 파고드는 까닭은 스스로 경험해 얻고자 함이다. 마음의 중심. 초연함이란 욕망에 무뎌지는 것이 아니라 욕심에 휘둘리지 않도록 마음의 중심을 세우는 것이다. 마음이 없으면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고 먹어도 그 맛을 모른다. 이를 일러 수신이라 하니 그 마음을 바르게 함에 있다. 말하는 것과 침묵하는 것. 아이는 세상에 나와 말을 익히고 노인은 세상을 겪으며 침묵을 배운다. 말을 하는 것도 공정하기가 쉽지 않고 듣는 것도 공정하기가 어렵다. 그러니 입을 닫고 말하지 않는 것만 못하다. 내가 뱉는 말이 나의 그릇이 된다. 그릇에 무엇을 담는가는 오롯이 나의 몫이다. 말을 쉽게 하면 신실함이 없고 말이 수다스러우면 지루하고 말이 방자하면 거슬리게 되고 가는 말이 무례하면 오는 말도 무례해진다. 마음을 붙잡는 법. 마음을 단단하게 붙잡기 위해서는 먼저 흔들리는 마음을 인정해야 한다. 마음이 담박하지 않으면 뜻을 밝힐 수 없고 마음이 안정되지 않으면 뜻을 이룰 수 없다. 인생 또한 음악이 그러하듯 높은 소리와 낮은 소리가 어우러지는 것이니 너무 슬퍼하지 말라. 즐거움은 괴로움에서 나오니 괴로움은 즐거움의 뿌리다. 괴로움은 즐거움에서 나오니 즐거움은 괴로움의 씨앗이다. 좋든 나쁘든 상황에 휘둘리면 나의 마음을 잃게 된다. 어떤 상황에서도 의지할 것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 오만함을 방치하지 말고 욕심대로 행동하지 말라. 뜻을 가득 채우지도 즐거움이 크게 이르게 하지도 말라. 술에 취하는 것은 하룻밤이면 끝나지만 뜻에 충실하지 않으면 평생을 취해서 산다. 하루의 절개는 잔에 달려있지만 백년의 절개는 뜻에 달려있다. 잔이 차면 술이 넘칠 뿐이지만 뜻이 거칠면 뜻에 취하게 된다. 선과 악. 선을 따르기는 산을 오르듯 어렵고 악을 따르기는 담이 무너지듯 순간이다. 즐기는 것은 만 번을 반복하는 애정이며 앞으로 만 번을 더 반복할 것이라는 긍지다. 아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못하다.
실수를 인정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길이 멀다고 해서 거꾸로 걸을 수는 없다. 잘못을 하고도 고치지 않는 것, 그것이 곧 잘못이다. 어른의 말. 백마디의 고민을 한마디로 삼킨 것을 가리켜 어른의 말이라고 한다. 많은 것을 듣되 의심스러운 부분을 빼고 조심스럽게 말하면 허물이 적다. 많은 것을 보되 위태로운 부분을 빼고 조심스럽게 행하면 후회하는 일이 적다. 어른의 도리. 어른의 도리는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구분하는 것이다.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 그 일에 관여하지 마라. 인생의 조급함이 닥쳐올 때마다 현자들의 이 한마디를 기억하라. 천천히 서둘러라. 나는 관직을 맡은 후에 항상 네 글자를 지켜왔다. 바로 부지런함, 삼감, 조화로움, 느림이었다. 꿈과 현실. 꿈은 마냥 기다려야 할 신기루가 아니라 나의 실천으로 이루어질 현실이다. 못가에서 물고기를 바라기만 하는 것은 돌아가서 그물을 짜느니만 못하다. 두려워하지 말고 시작하라. 결과를 두려워하기 전에 먼저 시작하라. 모든 시작은 위대하다. 지극히 어려운 일도 쉬운 일에서 시작되고 세상의 큰 일도 그 시작은 미약하다. 매는 사냥감을 향해 스스로를 던진다. 높이 날아오른 맹수는 실패를 미리 두려워하지 않는다. 청운의 뜻을 품었다면 한때의 재앙으로 꺾여서는 안 된다. 사나이의 가슴에는 가을매가 하늘을 솟아오르는 기상이 있어야 한다. 어른이 되는 것. 어른이란 이미 완성된 사람이 아니라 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날마다 몸부림치는 존재다. 어른은 말을 할 때 신뢰가 있어야 한다고 고집하지 않고 행할 때 결과가 있어야 한다고 고집하지 않으며 오직 의만 따를 뿐이다. 군자의 세 가지 면모. 어른스러움이란 곧 관대함이다. 타인에 대한 너그러움은 자신에 대한 엄격함에서 나온다. 군자는 세 번 변한다. 멀리서 바라보면 위엄이 있고 가까이 다가서면 온화하며 말을 들어보면 엄정하다. 어른의 태도. 사람을 만나는 가장 어른스러운 태도는 사람에 대해 미리 실망하지 않는 것이다. 남이 속일까, 남이 나를 믿지 않을까 미리 염려하지 말라. 다만 먼저 깨달아 아는 사람이 현명하다. 나를 지키는 것.
봄과 겨울이 모두 계절이듯 살아가며 겪었던 고통과 고난 또한 나를 이루는 것이다. 근심과 고난이 나를 살게 하고 편안함과 즐거움이 나를 죽음으로 이끈다. 욕망에 실려 떠나버린 나를 다시 찾아오기란 어렵다. 인생에서 가장 시급한 일은 나를 지키는 것이다. 천하 만물 가운데 굳이 지킬 것이 없지만 오직 나만은 지켜야 한다. 천하에 잃기 쉬운 것에 나만 한 것이 없다. 성인의 용기, 공궁에는 운명이 있음을 알고 형통에는 때가 있음을 알고 큰 어려움에 처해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성인의 용기다. 길은 정해지면 바꿀 수 없지만 걸음은 내가 정할 수 있다. 인이 있는 곳은 아름답다. 사는 곳을 선택하되 스스로 인에 거하지 않으면 어찌 지혜롭다고 하겠는가. 길들이는 마음. 모든 것은 세월이 지나면 때가 타고 닳게 된다. 사람의 마음도 잘못 길을 들이면 헐거워지고 바스라진다. 사람들이 선량한 마음을 놓아버려 마치 도끼로 나무를 베는 것 같으니 날마다 베어버리면 어찌 아름답겠는가. 버려야 할 네 가지. 버려야 할 것을 못 버리는 것은 스스로를 내다 버리는 것이다. 공자는 네 가지를 절대로 하지 않았다. 억측을 버렸고 반드시 해야 한다는 일을 버렸으며 고집을 버렸고 이기심을 버렸다. 독과 같은 말. 말이 많아지면 어느새 쌓인 말들이 행동을 앞서게 된다. 말이 많으면 빨리 궁해지니 차라리 속을 비워 지키는 이만 못하다. 독버섯과 독벌레는 아름다운 색을 가지고 있다. 거짓말도 이와 같으니 꾸며낸 색은 유혹이 아닌 경고다. 교묘한 말과 꾸미는 얼굴을 하는 사람들 중에는 인한 사람이 드물다. 어른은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고 아이는 말로 행동을 변명한다. 먼저 행동으로 보여주고 말은 그 후에 해야 한다. 배운 사람. 인간의 격은 축적한 지식이 아닌 드러난 태도로 증명된다. 미인을 좋아하듯 현인을 존경하고 힘을 다해 부모를, 신명을 다해 임금을 섬기며 벗을 사귈 때 말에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를 배운 사람이라고 인정할 것이다. 책임지는 자세.
중심이 바로 선 사람은 모든 책임을 자신에게서 찾는다. 이런 사람만이 경쟁에 임할 자격이 있다. 스스로 바로잡은 후에 활을 쏘고 적중하지 않더라도 이긴 자를 원망하지 않고 자신을 돌이켜본다. 악으로 체념하지 말라. 인간을 바닥으로 잡아끄는 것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적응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체념이다. 군자는 하류에 머무는 것을 싫어한다. 천하의 악이 모두 하류에 모여들기 때문이다. 사자는 갈기가 없더라도 사자다. 선비는 궁한 처지에도 비굴하지 않다. 부귀함도 마음을 어지럽히지 못하고 비천함도 이 뜻을 바꾸지 못하며 위험도 이 뜻을 굽히지 못하니 이래야 대장부라고 할 수 있다. 질문하고 행동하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 어떤 위대한 발상도 작은 한 걸음만 못하다. 아무리 가까운 거리라고 해도 걷지 않으면 도달할 수 없고 아무리 간단한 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한다. 나만의 질문을 찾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면 세상에 책임을 질 줄 아는 어른이 된다. 어느 하루의 깨달음을 꾸준하게 지속해 나를 이기고 예로 돌아가면 세상 또한 인을 회복한다. 나이테가 쌓이는 시간. 인생은 속도를 겨루는 시합이 아니다. 세월을 견디고 비바람을 버티어야 나이테가 쌓이니 조급해하지 말라. 어린 나이에 높은 관직에 오르는 것, 부영의 권세에 힘입어 관직에 오르는 것, 뛰어난 재주로 문장에 능한 것이 사람의 세 가지 불행이다. 살아가며 겪는 세월 가운데 똑같은 날은 단 하루도 없다. 경험에는 한계가 있을지언정 해석에는 한계가 없기 때문이다. 한 척이라는 긴 길이도 상황에 따라 짧을 수가 있고 한촌이라는 짧은 길이도 길 때가 있다. 마음 공부하는 법. 마음 공부란 본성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본성의 방향을 나은 쪽으로 돌리려는 노력이다. 고요할 때 텅 비면 밝고 밝으면 통한다. 움직일 때 곧으면 공정해지고 공정하면 넓다. 이러한 상태는 탁월함에 가깝다. 타협하지 않는 삶. 내가 가진 지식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라. 사람들에게는 스승 노릇을 좋아하는 병폐가 있다. 스스로를 속이고 타협한 하루하루가 쌓이다 보면 인생 전체가 거짓말이 된다.
숨은 것보다 더 잘 드러나는 것이 없으며 미세한 것보다 더 잘 나타나는 것은 없다. 어제를 돌아본다고 해서 지식이 늘어나지는 않겠지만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는 깨달을 수 있다. 옛일을 거울 삼아 오늘 일을 본다면 풀지 못할 어려운 일이 없다. 흔들리지 않는 사람. 흔들리지 않는 사람에게는 중심이 있다. 마음의 중심을 곧게 세운 사람을 어른이라고 한다. 사람의 마음은 늘 위태롭고 도의 마음은 드러나지 않는다. 섬세하게 살피고 한결같이 지켜 그 중심을 붙잡아야 한다. 위기에서 벗어나는 법. 위기란 맞닥뜨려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시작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다. 개미 구멍을 막지 않으면 큰 홍수가 온다. 지혜로운 사람은 기미를 알고 조심스레 미리 둑을 쌓는다. 회복이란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전과 확실하게 결별하는 것이다. 부끄러움 없는 삶. 떳떳함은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고자 매사를 삼가는 간절함에서 나온다. 그대가 방에 홀로 있을 때 방구석에도 부끄러움이 없어야 한다. 드러나지 않는다고 해서 보는 사람이 없다고 말하지 말라. 내 마음이 삐뚤어지면 세상도 어그러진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나의 마음부터 바꾸어라. 몸과 마음을 닦아 수양하고 집안을 가지런하게 하며 나라를 다스리고 천하를 평안하게 한다. 어른스럽게 나이 드는 법. 어른스러움이란 세월에 따라잡히지도 세월을 거스르려 하지도 않고 기꺼이 나이다워지는 것이다. 쉰에는 하늘의 뜻을 알게 되었고 예순에는 말을 듣는 법을 터득했고 일흔에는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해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았다. 원하는 것을 얻는 법. 인간은 격하게 행동했을 때가 아니라 잠시 멈췄을 때 오히려 길을 찾아낸다. 멈출 것을 안 다음에야 정해지고 정해진 후에야 마음이 고요해지며 그 후에야 편안해지고 그 후에야 얻을 수 있다. 욕망하는 것. 생각하기를 포기하면 살아가는데 급급해진다. 그러니 삶이 사납게 닥쳐올수록 생각하고 또 생각하라. 굶주린 자는 달게 먹고 목마른 자는 달게 마신다. 굶주림과 목마름이 본래 맛을 가리기 때문이다. 당장의 욕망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무엇을 욕망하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라. 군자는 도를 얻으면 즐거워하고 소인은 욕망을 얻으면 즐거워한다. 욕심을 버리고 싶다면 버리고 싶은 마음조차 욕심임을 먼저 인정하라.
피해야 할 세 가지. 군자에게는 세 가지 경계할 일이 있다. 젊었을 때는 색을 경계해야 한다. 장년이 되어서는 다툼을, 노년이 되어서는 탐욕을 경계해야 한다. 아는 자는 반드시 실천하며 실천하고 있다면 이미 알고 있는 것이다. 널리 배우고 자세히 묻고 신중히 생각하고 분명히 분별하고 독실하게 행하라. 고난의 주름. 고난은 마음의 근육을 키워준다. 어른이 단단한 까닭은 겪어온 무수한 고난을 주름에 갈무리했기 때문이다. 하고자 하는 일을 어긋나게 하고 마음을 흔들어 인내하게 함은 할 수 없었던 일들을 더 많이 하게 만든다. 용기와 성공. 용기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지혜다. 지혜가 없으면 그 반대로 한다. 용기를 좋아하되 배움을 좋아하지 않으면 그 폐단은 질서를 어지럽히게 된다. 성공의 길은 다양하지만 실패의 길은 보기 하나뿐이다. 하나의 길이 막혔다고 해서 실패한 것은 아니다. 공부할 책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재주가 없는 것도 아니고 총명하지 않은 것도 아닌데 왜 미리 포기하느냐. 길을 만드는 것. 나무가 열매로 사람을 모으듯 어른은 성품으로 사람을 따르게 한다. 복숭아와 오얏나무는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나무 밑에 저절로 길이 생긴다. 감정을 다스리는 법. 곤욕이 근심거리가 아니라 곤욕을 괴로워하는 것이 근심이다. 부귀영화가 즐거움이 아니라 그것을 잊어버리는 것이 진정한 즐거움이다. 인간에게 쓸모없는 감정은 없다. 단지 다스리지 못하는 감정이 있을 뿐이다. 어진이는 근심하지 않고 지혜로운 이는 미혹되지 않고 용감한 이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계획하는 삶. 새벽은 어른의 시간이다. 어제와 오늘이 교차하는 순간 나는 새로워진다. 평생의 계획은 어릴 때 있고 일 년의 계획은 봄에 있으며 하루의 계획은 새벽에 있다. 오르막길과 내리막길. 오르막길은 어렵지만 끈기로 성취할 수 있고 내리막길은 쉽지만 항상 조심해야 한다. 증명하는 방법. 내가 가진 지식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라. 세상에서 가장 비범한 것. 그 어떤 특별한 순간도 일상만큼 반복하지는 못한다. 평범한 일상을 유지하는 일만큼 비범한 것은 없다. 존엄을 지키는 법.
평소에는 공손하고 일을 할 때는 경건하며 다른 사람에게는 진실해야 한다. 이는 어떤 상황에서든 반드시 지켜야 한다. 두려워하지 말라. 근심도 말라. 어려움 앞에서도 스스로의 존엄을 지켜라. 지혜로운 자. 나를 깨닫는 과정인 나를 아는 데에서 시작한다. 그 끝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알고 어진 자는 자신을 사랑한다. 정성의 힘. 한 번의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는 만 번의 준비가 필요하다. 정성은 만물의 처음이자 끝이니 정성이 없으면 만물도 존재하지 않는다. 역사가 되는 길. 매일 내리는 사소한 선택들이 모두 나를 만드는 나의 역사가 된다. 삶도 내가 바라는 것이고 의도 내가 바라는 것이지만 이 둘을 함께 취할 수 없다면 삶을 버리고 의를 택한다. 세월의 독, 삶의 찌꺼기가 세월의 독으로 쌓이지 않으려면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사람이 방에 홀로 앉아서 자신이 했던 일을 묵묵히 되짚어보면 양심이 드러난다. 내일 스스로 마주할 수 있는 고독한 시간을 가지라. 인간에게는 자신만의 동굴이 필요하다. 군자는 홀로 있을 때 신실해야 한다. 소인은 한가할 때는 마음대로 행동하고 군자를 보면 슬며시 나쁜 것을 가리고 선한 것만 드러낸다. 돕는다는 것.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을 돕되 그 대가를 기대하지 말라. 주는 것 자체의 행복을 경험하라. 왼손으로 주고 오른손으로 대가를 찾는다면 이는 상인의 일이여 원대한 일이 될 수 없다. 대가가 되는 길. 일을 하듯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듯 일을 하라. 이것이 자신의 분야에서 대가가 되는 길이다. 오늘 소개한 책은 다산 어른의 하루입니다. 이 책은 다산 시리즈로 유명한 조윤제 작가가 다산 정약용 선생의 글귀를 엄선하여 정리한 책 달력입니다. 다산은 어떤 역경과 불운에도 가슴속에 성인의 가르침을 안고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 내 마음이 폭풍과 같을 때 그 마음을 바로 보는 건 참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다산은 그 어려운 길을 택했고 그것은 본인을 위한 길이기도 하였습니다. 다산이 남긴 명언은 우리에게 마음을 가다듬는 지혜로 다가옵니다. 당신에게 따뜻한 위로와 깨달음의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